튜링 테스트. Turing Test는 인공지능이 인간처럼 사고하고 대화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해 고안된 실험으로 영국의 수학자이자 컴퓨터 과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앨런 튜링이 1950년 논문 Computing Machinery and Intelligence에서 제안했습니다. 그는 기계가 생각할 수 있는가? 라는 철학적 질문 대신 인간 심판자가 글로만 대화했을 때 컴퓨터와 인간을 구별할 수 없다면 그 기계를 지능적이라고 볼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실험은 인간의 외모나 목소리 같은 비언어적 요소를 제거하고 오직 언어적 상호작용만으로 지능을 판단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유래는 튜링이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기계 지능의 가능성을 연구하던 과정에서 제안한 모방 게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오늘날 튜링 테스트는 인공지능 능력을 단순히 평가하는 기준을 넘어 인간과 기계의 관계를 되돌아보게 하는 철학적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언어 모델과 챗봇 개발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대화 능력을 점검하는 지표로 쓰이며 AI 윤리와 책임성 논의에서도 중요한 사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